잠언 16장 18절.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하나님, 겸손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게 하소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온전히 순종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정권을 인정하고 잘난 척하지 말게 하소서. 내 생각을 앞세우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게 하소서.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소서. 하나님의 뜻이 완전히 서리니 나를 낮추고 맡기게 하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입을 함부로 열지 말고 마음속으로라도 교만하지 말게 하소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생각하고 눈을 떴을 때는 물론이거니와 눈을 감았을 때에라도 하나님께 순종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시니 항상 말씀에 기대게 하소서. 주의 약속은 신실하시니 참고 때를 기다리고 믿음을 잃지 않게 하소서. 주 하나님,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미워하시니 온전히 겸손한 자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은 거만한 자를 싫어하시니 겸손과 온유로 옷 입게 하소서. 원하옵고 바라옵나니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가 되고 사랑을 받는 자가 되고 축복을 받는 자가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